오늘은 하나 더 공부해요. 는 군을 공부해요. 여러분, 달력을 봤어요. 오늘이 수아 생일이에요. 선생님은 몰랐어요. 지금 알았어요. 오늘이 수아 생일이군요. 매운 떡볶이가 있어요. 그런데 리사 씨가 매운 떡볶이를 잘 먹어요. 몰랐어요. 지금 알았어요. 리사 씨가 떡볶이를 잘 먹는군요. 수아의 생일이었어요. 몰랐어요. 알게 됐어요. 리사 씨는 떡볶이를 잘 먹어요. 몰랐어요. 이제 알게 됐어요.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어요. 놀랐어요. 는 군을 써서 말할 수 있어요. 생일이군요. 먹는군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는, 군 앞에는 동사나 형용사가 와요. 읽다. 받침이 있어요. 는, 군을 써요. 읽는 군. 이렇게 말해요. 가다. 받침이 없어요. 는 군을 써요. 가, 는, 군. 이렇게 말해요. 살다. 받침이 리을이에요. 리을이 없어져요. 는 군을 써요. 사는 군. 이렇게 말해요. 형용사는 모두 군을 써요. 크다, 크군. 이렇게 말해요. 작다, 작군. 이렇게 말해요. 이다도 군을 써요. 생일이군. 이렇게 말해요. 이제 예문을 봐요.
아이가 아직 어린데 벌써 말을 하는군요.
네, 조금 빨리 말을 시작했어요.
다음 주면 방학이 끝나네요.
아, 시간이 정말 빠르군요.